우리가 가족끼리 토의를 하거나 하는 시간이 있으면 참 좋은데 이거를 책으로 하려고 하면 모든 구성원이 책을 읽지 못해가지고 토의를 못하는 경우가 생겨요. 네, 안녕하세요. 초처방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신문 읽기의 중요성 그리고 신문 스크랩 활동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신문 읽기를 하면 왜 좋을까요? 세계의 다양한 일들을 우리가 읽고 해석을 해보면서 세상을 이해하는 눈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신문 읽기를 꾸준히 하면은 독해력이 향상되는데요. 그 이유가 다양한 주제의 글을 읽기 때문이고 또 그 안에는 복잡한 문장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텍스트들을 자꾸 접하면서 텍스트를 이해하는 힘, 문해력이 길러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집에서 신문 스크랩 활동을 하려고 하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귀찮습니다. 우리가 요즘에는 종이신문을 구독하지 않기 때문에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것을 인쇄하고 붙인 다음에 또 아이가 혼자라고 하면은 잘 못하니까 같이 앉아서 옆에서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 일련의 과정들이 굉장히 귀찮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역시 이 신문의 중요성을 알고 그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려왔기 때문에 감수의 형태로 참여를 했던 교재가 참 괜찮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활용을 해보시면 어떨까 해가지고 소개를 해드려요. 초등신문 활용 정점이라는 교재입니다. 활용을 하는데 정점을 찍는다. 그리고 활용점정이라고 하죠. 우리 고사성어 중에 활용점정, 그림에서 용의 눈을 찍어가지고 마무리를 한다라는 것으로 약간 활용점정과 발음이 비슷해서 이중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초등신문의 활용에 있어서 끝판왕을 찍는다, 정점을 찍어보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20개밖에 없어서 사실 별로 두껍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이 표지랑 이 안쪽이 정말 신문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표지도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이제 보면은 이제 색깔도 약간 신문 색깔로 돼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초등학생이 재미있을 만한 그런 기사를 엄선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제 여러 가지 기사가 있지만 재미를 건드리지 못하는 기사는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각각 주제별로 재미있을 만한 기사를 엄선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각 주제에서 이 사고력 활용 정점과 문해력 활용 정점으로 나누어서 사고력 활용 정점에서는 주제를 한번 찾고 그 내용에 관련된 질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자기의 생각을 정리를 해보는 것이죠. 그리고 문해력 활용 정점에서는 이제 맞춤법과 띄어쓰기에 관련된 것들을 한번 찾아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교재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소개를 좀 해드려 볼게요. 이렇게 5권인데 제가 뭐를 푸는 방 하나를 보여드릴까요? 자, 1번이니까 국제를 하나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한번 쭉, 네, 뭔가 동물? 네, 좋아 보일 것 같으네요. 애들이 흥미 있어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희귀 동물이 팔려가요. 멸종위기종 87마리 밀매한 인도인. 그래서 국제에서 아시아, 오세아니아, 인도에 해당이 되는 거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무분별한 개발로 자연을 훼손해 환경오염을 일으킨 대가로 인간은 많은 것을 잃었어요. 이 땅에 생존하는 수많은 희귀동물이 소멸 위기에 처한 것은 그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훼손, 초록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앞에가 안 칠해진 네모죠. 근데 안 칠해진 네모가 어디 있냐면은 옆에 보면은 훼손을 맞춤법을 애들이 좀 틀리니까 여기서 한번 보겠다. 헐 회자니까 훼손이 아니라 훼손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수많은, 여기는 좀 색칠해진 거잖아요. 색칠해져 있는 걸 보면은 수 많다, 수 많다 해서 수많다는 붙여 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수많은 희귀동물이 소멸이 됐대요. 자, 그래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희귀동물조차 인간의 탐욕으로 위협받고 있는 실정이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래서 옆에 이제 맞춤법이나 띄어쓰기는 그냥 너무 자세하게 본다기보다는 한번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는 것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도 야생동물 불법 수입국으로 떠올라. 2024년 3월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서 멸종위기종에 속하는 야생동물을 인도로 밀반출하려는 시도가 적발돼 충격을 주었어요. 자, 밀반출, 적발 이런 게 나와 있죠. 그러면 밑에 봤더니 밀반출, 물건 따위를 몰래 내감, 적발, 숨겨져 있는 일이나 드러나지 아니한 것을 들추어냄 해서 이제 몰래 내려고 하다가 들켰다라는 거예요. 법망 피해 부과시하는 인도 부유층, 희귀 동물이 이렇게 인도로 들어왔는데 그 이유가 부유층의 탐욕 때문이었네요. 그래서 여기에 사고력 활용 정점에서 이 기사의 주제에 해당하는 문장을 고르시오. 야생동물 보호법에 적용되지 않는 종은 무엇인가요? 인간은 희귀동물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치고 있나요? 하고 자기 생각을 적고 이 밑에는 아까 살펴봤던 이 맞춤법과 그 다음 띄어쓰기를 이제 문해력 활용 정점이라고 해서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사고력 활용 정점, 문해력 활용 정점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이 교재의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은 일단 첫 번째는요, 주제별로 나뉘어져 있다라는 것이었어요. 한번 쭉 다 풀고 나서 내가 더 흥미가 있었던 부분의 주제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제 자체가 흥미로운 주제의 기사가 엄선이 됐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사고력과 문해력 부분을 나누어서 생각을 해봤다라는 것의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 교재를 매일 하나씩 꾸준히 풀면서 신문이라는 것을 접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가족끼리 토의를 하거나 하는 시간이 있으면 참 좋은데 이거를 책으로 하려고 하면 모든 구성원이 책을 읽지 못해가지고 토의를 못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그때는 아주 짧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가족들이 그냥 요걸만 하나 읽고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면 활용하기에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3학년 이상일 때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3학년, 4학년, 5학년, 6학년, 특히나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우고 있는 부분이라든지 이미 배웠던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해하기 훨씬 더 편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신문 읽기 활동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과 관련된 교재를 한번 소개를 드려보았습니다. 필요하신 분은요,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